자, 삼 다시 알피엠 질문해봐. 숙제. 숙제 낸 거 알피엠 배운 데까지. 알피엠 질문 없어? 그러면 개념 원리 오늘 자, 요거 한 오늘 한 장만 개념 더 들, 설명 들으면 이제 이 단원 끝난다. 알겠지? 어. 그리고 오늘은 그래. 저기 뭐냐. 어머나? 음. 백사, 백오 하면 오늘 원 끝나는 거 알겠지? 그리고 오늘 일, 이 교시 여기 서술형까지 다 풀다 가는 거 알겠지? 그 다음에 월요일부터 통계 들어간다. 그래서 다음 주 중에 다음 주 중으로 요거 끝납니다. 알겠죠? 통계 끝낼 거예요. 다음 주 중에. 그래서 정확히 다음 주 정도에 끝나고 음흠. 그래서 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고등학교 거 상 나가는 거야. 알겠지? 어. 자, 그러면 설명을 하겠습니다. 일단은 백사 쪽에 자, 뭐 여기는 좀 쉬우니까 일단 선생님 개념 설명 다 할게. 어. 삼, 사, 오, 육 개념 설명 다 할게요. 그 다음에 월요일까지 숙제는 알피엠 배운 데까지 다 풀어오는 거, 오늘 배운 데까지 풀어오는 거. 자, 일단 쉬운 거부터 할게요. 순서 바꿀게. 백오 쪽에 오, 육 번이 훨씬 쉬우니까 이거부터 합시다. 순서 바꿔서.
네.
자, 원이 있는데, 자, 원이 이렇게 한 점에서 접하고 있고, 접선이 있고, 여기가 접점이 있다.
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오십오 도다. 여기가 육십 도다. 그런데 문제에서 D, 디티씨 여기 각의 크기 물어봤네. X. <coughs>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에 의해서 여기가 몇 도지 그러면? 오십오 도지.
네.
맞지? 그럼 여기 몇 도다? 오십오 도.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이지 이렇게.
네.
걔가 지금 여기가 육십이지. 맞아? 그럼 여기도 몇 도야? 육십. 둘이 합치면 백십오. 백팔십에서 백십오 빼면 얼마냐? 육십오. 됐다 싶지? 됐다 싶다. 자, 이 번. 이렇게 원이 있고 이 안에 이렇게 원이 있고 이 안에 또 원이 있어 이렇게. 자, 이 안에 원이 두 개가 두 개가 있다. 그래놓고서 접한대. 접선 나와 있고. 자, 이렇게 돼 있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어놨네. 자, 이렇게 있고 여기가 에이비다. 자, 이렇게 돼 있다. 자, 여기가 T점이다. 자, 얘가 뭐야? X 크기 구하래. X 칠십육이다. 그 다음에 여기가 칠십이다. 그치? 솔직히 말하면 여기가 평행하지? 그 정답은 칠십이야. 왜 그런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, 그치? 어. 왜 그러냐면 어, 뭐 이게 나 이거 뭐 볼 것도 없지 않나? 아니, 여기가 이 삼각형에서 여기가 칠십이래. 그러니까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에 의해서 여기가 얼마지? 칠십이라는 거지?
네.
그럼 큰 삼각형일 때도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에 의해서 여기 접선과 현이 이루는 건 칠십이니까 여기도 당연히 칠십이겠네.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쉬워? 아, y도 있구나. 어, y 구하래 했구나. 어쩐지. 그럼 여기가 y 구하래. 그럼 여기 y 얼마지? 칠십육. 됐다 싶네. 자, 이런 거다. 그 다음에 백사 쪽에 삼, 사 번을 하게요. 자, 백사 쪽에 삼 번, 사 번. 자, 삼 번. 백사 쪽에 삼 번. 개념 삼 번. 자, 원이 있고, 자, 이렇게 원이 있고, 이렇게 원이 안 그려져. 에이, 진짜. 이상해. 이상하단 말이야, 요새. 어. 됐다. 중심좌표. 이렇게. 접선. 접선이고.
접점. 아, 진짜 환장하네. 여기가 육십팔. X Y 육십팔 X Y. X 크기 Y 크기를 각각 구하시오. 얘 보조선 그으면 여기 몇 도냐? 이 보조선 그으면 몇 도냐 여기?
육십팔,
여기 몇 도냐?
육십팔,
저 시간에 공부했잖아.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에서 얘가 육십팔 도면 얘도 몇 도야? 육십팔 도지? 이거 현 끼고 만드는 이거 현 끼고 만드는 원주각 육십팔이었잖아. 어? 이거 왜 이래? 공부했었지? 어? 했었잖아 저번 시간에. 이게 접선이잖아. 접점이고 이게 현이야 현. 접선과 이 현이 이루는 각, 이 각의 크기 같은 거, 이거 현을 이 현을 이 현 또는 이 호를 포함하는 원주각의 크기가 여기가 알파면 여기도 알파라고 공부했었잖아 저번 시간에. 이거 왜 이래? 맞아? 원래 그런 표현 쓰면 안 되는데 이 현에 대한 원주각은 다 알파라고. 됐냐? 됐지? 그럼 여기 얼마야? 여기가 육십팔이지? 그럼 여기가 육십팔이지? 여기가 육십팔 도다. 됐고. 그럼 여기가 얼마야? 여기가 얼마냐 이게?
이십이 도,
여기 얼마야 여기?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이니까. 어? 여기 각도가 아 여기 있네. 그래, 잘 나와있네. 지름에 대한 원주각 구십 도네. 맞아? 맞지? 매우 중요하다고 그랬지? 그럼 지름에 대한 원주가 구십 도니까 그 두 개 합하면 구십 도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얼마면 돼? 이십이 도지? 그러니까 여기가 이십이 도면 여기도 얼마? 이십이 도다. 됐지? 어. 그럼 여기가 이십이 도면 여기 y랑 둘이 더해서 육십팔이니까 얼마야 돼? 사십육이면 되는 거 알겠어? 이거 되게 쉽네. 이렇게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사 번 봅시다. 사 번. 자, 사 번. 사 번.
X 크기 구하래. 이렇게 주어지고서 X의 크기 구하래. 알았다. 그럼 여기가 오십팔이고 얘가 칠십이면
네.
일단 원, 접선과 현이 이루는가? 자, 얘가 X면 여기 몇 도지?
X.
X다. 맞지? 어. 그 다음 뭐야, 여기는 몇 도일까? 그러면 여기 몇 도냐? 얘네들이 합하면 백이십팔 도네? 백팔십에서 빼면 얼마지? <coughs> 얼마냐? <coughs> 오십이냐? 음. 여기 몇 도다? 오십이다. 그리고 또 문제에서 주어진 거는 <coughs> 내접이네, 내접. 음, 내접. 내접. 칠십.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무슨 삼각형이지? 원밖에서 한 점, 원밖에서 접, 원, 원밖에 한 점에서 원의 접선 그은 거랑 똑같은 거지?
네.
맞잖아. 원밖에 한 점에서 원의 접선 그으면 접점까지 길이는 어떻다고 그랬지?
아.
여기가 X면 여기도 X겠다, 그지?
네.
끝났네, 그지? 백팔십에서 빼서 이로, 이로 못 나눈 사람 없겠지? 어, 이렇게 하면 돼.
네.
오케이. <coughs> 그러면 지금부터 백사, 백오에 확인 삼, 사, 오, 육 하시고, 그 다음에 저번 시간에 거기 다 했냐? 어디, 어디지? 백이 쪽 다 했나? 백이 쪽 안 돼 있지? 돼 있냐?
네.
백이 쪽 했지?
네.
어, 그럼 잘 됐네. 그러면 백사 빼고 확인 문제 네 개 하고, 오늘은 집에 갈 때까지 소단원 핵심 문제랑 스텝, 그 다음에 스텝 이 발전, 그 다음에 서술형까지 하고 갑시다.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날 통계 나갈 거야, 알겠죠? 그리고 다음 주 세 번 수업에 통계를 끝낼 겁니다.
네.
알겠죠? 알겠지? 그리고 여기 반에 신입생 있을 텐데 그 친구 오면 고등수학 사, 나머지 친구들은 나갈 테니까 잘 해봅시다. 그래요. 열심히 풀어봐요. 풀다 모르는 거 질문하고.